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칠 장 전체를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우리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신약성경 이백삼십사 쪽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이튿날 시돈의 대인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열나흘째 되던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네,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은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아멘. 우리가 어, 사도행전 이십칠 장을 다 읽었습니다. 어, 읽은 대로 우리 이십칠 장은 사도 바울이 이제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어, 이동하는 길에, 배로 항해하는 길에 풍랑을 맞아서 좌초되는 과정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여행을 이야기를 어, 누가는 자세하게 함께 어, 바울과 여행했기 때문에 어디로 이동했는지, 어떤 일들이 그 어, 군데군데 있었던지를 자세히 그려주고 있어서 마치 한편의 영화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우리가 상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로마로 가던 여정을 한번 살펴보고, 어, 그리고 어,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성경의 메시지, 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보다는 좀 더 큰 배도 많았겠지만 로마의 그 상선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그리고 항구에 이렇게 정박하고 물건을 내리고 이렇게 되겠죠. 가이사랴에 또 시돈의 여러 항구에 내려서 정박하고 물건을 싣고 또 이 위에 타고 안에 내실에 들어가서 항해를 합니다. 어, 바울이 여행했던 것은 가이사랴에서 시작해서 어, 오늘 말씀 보니까 시돈에 가서 어, 잠깐 정박했고, 어, 율리오라고 하는 백부장이 바울과 함께 몇 명의 더 어, 죄수들을 함께 로마로 호송해서 재판하려고 이제 호송하겠죠. 어, 여러 명의 군사들이 함께 참여해서 이 죄수들을 호송하고 있는데, 어, 사도 바울이 죄가 없다는 것을 이미 총독도 알고 있고 그와 함께 있었던 군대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사-, 바울에게 어, 율리오도 굉장히 어, 좀 친절을 베풀어서 시돈에서 어, 다른 그 제자들 어, 함께 방문하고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해 준다, 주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시돈에서 다시 잠깐 정박했다가 배를 타고 어, 위에 있는 길리기아 또 구브로를 지나서 배를 타고 어, 그 다음으로 간 곳이 어, 이곳이죠. 무라라고 하는 어, 곳에서 정박해서 이곳에서 배를 갈아탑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오는 배를 타고 이쪽에서 이탈리아로 이렇게 넘어가는 배를 갈아타고 이제 이탈리아로 가려고 하는데 바람이 힘들어서 고생고생하다가 아, 이곳을 지나서 그레데를 돌아서 사도 바울이 아, 가려고 하는데 이제 바람 때문에 페닉스에 어, 페어헤븐 미항에 갔다가 그곳에서 어, 있었으면 좋겠다, 떠나지 말자 하는데 선장과 또 선주들은 그곳을 떠나서 페닉스라고 하는 항구에 가서 겨울을 보내고 가자, 그곳이 조금 더 크고 또 정박하기 좋다고 생각해서 기회를 봐서 떠나려고 하는데 에, 광풍이 일어서 이, 에, 한 열나흘째라고 하는데 십사 일 동안 표류하다가 도착한 곳이 이곳에 멜리데라고 하는 섬에 도착해서 생명을 구하는 아, 그런 내용입니다. 아, 잠깐 보면 저기 무라라고 하는 곳이 있고 지금도 어, 여러 가지 유적들이 남아있는 어, 고대 아, 그리스 때부터 있었던 도시, 로마 어, 계속해서 사람이 살던 도시였고요. 어, 무라를 지나서 배가 이제 여기 그레데 섬이죠. 지중해 가운데 있는 그레데 섬에 내려와서 이 남쪽으로 돌아서 미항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도착해 있다가 페닉스로 가려고 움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곳이 현재 지금 미항 페어헤븐의 위치입니다. 아, 크지 않지만 아름다운 항구고요. 어, 미항의 모습이고 이곳은 이제 베닉스의 모습입니다. 베닉스도 크지 않지만 미항보다는 조금 더 크고 아름다운 어, 휴양 도시입니다. 어, 페닉스의 모습이고 어, 이 페닉스의 모습입니다. 지금은 라우트로 어, 트로라고 명하고 있는데 옛날 페닉스가 있었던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어, 겨울을 지내고 가고 싶어서 움직였는데 이제 이 미항이 여기 있고요. 어, 페닉스는 여기 있는데 조금 저쪽으로 넘어가서 조금 더 안정된 곳에서 겨울을 보내고 가자 그럽니다. 이 지중해 지방에는 겨울에 바람이 많이 불고 해서 항해하기가 적절하지 않은데, 그래서 미항에서 배를 출발해서 바람이 남풍이 불어서 좋았다 그래서 바로 움직이려고 하는데 이제 유라굴로라고 하는 것은 북동풍입니다. 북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이 그레데를 보시면 이제 북동쪽 바다 바람이 밑으로 내려 부는데 이 가운데가 밸리 계곡입니다. 화살표 있는 쪽으로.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에 산들이 있어서 골짜기가 있기 때문에 바람이 이곳에서 가속돼서 불어나오면서 이 미항에서 떠나자마자 배가 이 풍랑에 밀려서 가우다라고 하는 곳이 이곳인데 가우다 쪽으로 이렇게 밀려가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바람 때문에 어쩔 수 없죠. 돛을 가지고 항해하기 때문에 아, 그렇게 밀려가서 풍랑에 이제 열나흘째 바다를 이드리아, 아드리아 바다, 이탈리아 해를 이렇게 표류하다가 도착한 곳이 말타고 어, 성경에는 멜리데라고 하는 섬에 도착합니다. 멜리데는 시실리 밑에 있는 작은 섬이고요. 어, 두 섬이 이렇게 마주하는 부분이고, 멜리데에 보면 여기가 Saint Paul's Bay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왜 Saint Paul's Bay라고 하냐 하면 바울의 배가 이곳 파선해서 이곳에 정박했다고 옛날부터 알려져서 이곳을 바울의 만이라고 하죠. Saint Paul's Bay라고 합니다. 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어, 지금 어, 닻을 네 개를 내리고 들어갔다고 하는 지역이 아마 이 지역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배가 밀려서 이 가운데로 해변으로 내려가서 이곳이 가장 많이 어, 살고 있는 어, 이 멜리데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퍼져서 살고 있는 곳이고, 지금 Saint Paul's Bay의 기념비는 이곳에 세워 있습니다. 바울이 이곳에 도착했다는데 실제로 이곳에 도착하지 않았을까 학자들이 많이 생각하는데, 일단 여기에 지금 보면 이렇게 기념, 바울이 도착했던 기념 있고, 이곳이 섬이고 저쪽이 건너편이 원래 항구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멜리데 섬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어, 풍랑을 만나서 지나간 이야기를 자세히 우리에게 어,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어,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뭐겠습니까? 이렇게 쭉 읽어가면서 우리 인생에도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길을 가고 있는데 바울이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풍랑을 만나게 되면 두려움이 있습니다. 죽을까? 내가 하는 일들을 다 할 수 없을까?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죠. 아무리 숙련된 선장이라도 또 선원이라도 이 자연 앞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많이 없으면 속수무책으로 밀려가죠. 어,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있는 물건도 다 버리고, 그 물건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물건을 또 어, 옮겨서 무역해서 장사를 하려고 하는 상선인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 소유물도 많이 있을 텐데 엄청난 생명을 어, 자기의 어, 삶에 너무나 중요한 것들인데 이 자연 풍랑 앞에서 아무 소용없죠. 다 내어버리고 배에 있는 기구까지도 다 내어버리고 결국은 배까지 파손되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근심하게 되고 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이 과정을 통해서 사-, 바울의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뭐 여러 가지 교훈을 살펴볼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울이 이런 풍랑 가운데서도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바울이 가장 담대하게 이 사람들 가운데 서서 사람들을 위로하고 돌보고 격려하고 이끌어가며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바울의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바울이 이 배의 주인처럼 리더처럼 됩니다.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죄수였고 페닉스로 가지 말자, 이곳에 있자고 한 제안을 어, 백부장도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어, 기후를 아는 것도 아니고 어, 선장도 아니고 어, 바울이 무슨 지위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선장의 말을 더 들어서 바울을 제쳐놓았지만 이 풍랑 가운데 점점 바울이 이 배의 가장 중요한 리더로 모든 사람이 이제 바울의 말을 듣고 또 백부장도 바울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바울의 말을 듣고 순종하며 바로 홍해에서 이제 안전하게 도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 풍랑 가운데서 그도 풍랑을 만났고 그도 두려워할 수 있었지만 이 풍랑 가운데서 담대하게 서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는 분명하게 그 이유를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이죠. 바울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만 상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나타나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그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바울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셔도 믿지 못하면 여전히 바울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면 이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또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없고 영향력을 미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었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울의 마음에 담대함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여러 가지 이 유라굴로와 같은 풍랑이 우리에게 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 길을 걸어갈 때도 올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엄청난 어려움이 우리에게 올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는 삶의 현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큰 해를 당할 것 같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잊어버릴 수 있는, 다 포기해도 생명까지도 잃어버릴 것 같은 두려운 현실이 우리에게 찾아올지만 우리가 담대하게 그 현실 가운데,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 바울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믿을 때 우리가 가능한 것으로 어, 우리 오늘 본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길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하나님을 믿으니까 바다의 바람이 잠잠해졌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며칠 지났습니다. 여전히 풍랑 가운데 있고 해도 보지 못하고 폭풍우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뭐 며칠 지났으니까 열 며칠 동안 여전히 바다에서 살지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배는 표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고 여전히 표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지금 그가 두려워하지 않고 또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담대하고 안심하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눈에 보이는 것은 없지만 여전히 배는 풍랑에 흔들려 밀려가고 있지만 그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의 평안함이 있었습니다. 그가 영향을 미치고 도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권자 되심을 우리가 믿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을 믿으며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니까 담대함이 생기고요. 폭풍 가운데서 같은 배를 타고 있는데, 같은 상황이 있는데 사도 바울이 이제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게 하십니다. 바울은 자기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 어젯밤에 내가 믿는 바 나의 하나님, 여러분 믿지 않지만 내가 믿는 나의 신, 나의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의 생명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뭐 그걸 믿지 않는 사람도 있겠지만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지켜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안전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위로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있고 우리 마음속에 소망이 있어야 그 소망을 우리 다른 분에게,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비슷한 운명을 가지고 있죠. 누구든지 이 땅을 살아가고 같은 삶을 살아가고 늙어가고 또 여러 가지 삶의 고난 가운데 살다가 결국은 죽어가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동일한 인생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으려고 하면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건강의 문제도 있고 또 자녀의 문제도 있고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또 신분의 문제도 있을지 모르지만 내가 예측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어려운 사건들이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지만 닥칠 수 있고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담대할 수 있은 것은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고 또 그 약속 위에 설 때 우리가 가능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오늘도 우리가 가서 제자 삼으라 그랬는데 그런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그런 선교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배고프고 지친 자들에게 음식을, 마음의 위로를 주고 담대하게 하고 또 음식을 차려서 함께 먹고 기운을 얻게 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할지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 하나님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바울에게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함께 있는 항해하는 종들도 있고 군사들도 있고 선주도 있고 선원도 있고 여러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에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그들을 격려하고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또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가진 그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섬기는 섬김의 대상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가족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이, 우리 교우들도 그렇고요, 우리 같이 일하는 동료들도 그럴 거고, 우리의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인 것을 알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섬기고 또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선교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풍랑 가운데서 배가 좌초하면서 이렇게 표류하는 그 가운데서도 바울은 여전히 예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특별히 자기가 계획했던 건 아니지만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람인 것을 알고 그들을 섬기고 위로함으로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 멜리데에 도착해서도 바울은 동일하게 그 삶의 현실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주신 일을 감당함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주신 이 모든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의 삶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인 줄 알고 함께 섬기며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십육 절 말씀이 아마 이 사람들에게 주시는 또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먹으니. 너무나 큰 두려움이 있었겠죠. 생명의 두려움이 있고 재산도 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물건도 다 바다에 던지고 생명의 지금 두려움도 있는 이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다 안심하고 바울이 주는 그 떡을 먹으며 그들이 마음의 안정과 육체의 기운을 찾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수가 이백칠십육 명이라고 말합니다. 이백칠십육 명이나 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 풍랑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들에게 예수를 증언할 수 있도록 붙여주신 사람입니다. 우리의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가든지 우리가 풍랑 속에서 두려워하거나 좌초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반드시 이룰 때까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걸어가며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섬김으로 선한 영향력을 미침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